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선생입니다. HLB 주주님들, 주가가 현재 4만원을 이탈하고도 계속해서 이 주가 떨어지고 있는데, 최근 10만원 남짓했던 이 주가가 3만원대까지 떨어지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보면서까지 매도를 해야 할까 고민을 많이 하고들 계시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절대로 매도하시고 패닉 셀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렇게 주가가 아무리 떨어져도 이 HLB 주가 결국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를 이번 영상에서 정확하고 명쾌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게 힘이 될 수 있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 수익 볼 수 있는 이 선물을 하나 준비해놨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선물 꼭 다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일단 이 HLB 앞전에서도 FDA 승인 기대감에 주가가 올라가서 이 고점을 찍고 승인을 받지 못해 다시 떨어지고 다시 재신청을 해서 이번에는 되겠지 하던 기대감에 다시 한번 올랐었는데도 또 받지 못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도 이 HLB는 다시 한번 재신청을 하고 3월 달에 다시 한번 10만원 남짓 고점을 찍고 2차 승인이 불발되면서 하한가를 받고 지금까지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HLB가 FDA의 간암 신약을 7월에 최종 승인을 받겠다고 했었는데 자신감 있게 8월인 지금까지도 승인을 보류받아 이제 주가가 한없이 떨어지고 있는 건데, 이렇게 삼수를 하면서 기대감이 완전히 박살이 나고 지금의 주가까지 떨어졌고 앞으로도 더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주가는 왜 다시 오를 수밖에 없냐? 왜 다시 오른다고 하는 거냐? 최근 이 HLB 1년 동안의 평단가를 한번 살펴보면 외인과 기관 그리고 개인까지 누구든 전부 손실을 보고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 뒤에는 평단가를 낮출 수밖에 없는데, 여기를 한번 보시면 이 외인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던져가고 있었는데 최근 계속해서 물량들을 전부 쓸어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매집을 해가면서 평단가를 낮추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차트를 한번 보시겠어요? 누적 기간 1년 동안 이 추정 평균가 개인 기관 외인이 있는데, 밑에 보시면은 매수와 이 매도가 한번 보시면 이 67,000원대 매도와 매수를 진행했다라고 하면 지금 4만원 이탈이 나온 이 38,000원대 이 시점에서 개인과 기관, 외인들 전부 다 손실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과연 지금 이 시점에서 매도를 진행할까요? 절대 안 한다는 겁니다. 이 기관과 외인이 몇 년 동안이나 이 매수와 매도를 꾸준하게 진행을 해왔는데 현재는 몇천억씩 손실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절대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외인들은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빠르게 탈출을 하기 위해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평단가를 낮추고 있는 거예요. 이 HLB 주가 하락을 만들었던 주책이 누구일까요? 바로 외인과 기관이잖아요. 근데 지금 다시 외인이 매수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이 FDA 승인이 어떻게 될진 모르지만 이 외인들은 빠르게 평단가를 낮추고 탈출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자세한 수급을 한번 살펴보시면 120일 거래일 동안 가장 많은 매수를 했던 이 평단가를 알 수 있어요. 여기 메릴린치 먼저 들어가서 한번 보면 지금 이 빨간색 그래프가 매수 체결량인데 옆에 이 평단가 한번 보시면 8만원대에 많은 매수를 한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CLS 증권도 4만원대에 많은 물량을 매수했지만 이 7만원에서 8만원대에도 많은 물량을 매수 진행한 걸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골드만삭스 여기 8만원대의 물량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렇듯 외국계 증권 동향만 봐도 이걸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골드만삭스 여기 8만원대의 물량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렇듯 외국계 증권 동향만 봐도 이 지금 주 구간에서 매도를 해버리면 손실을 엄청나게 보기 때문에 절대로 매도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 이들 또한 매수세를 높이면서 평단가를 낮추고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희도 이 외국계 증권 동향을 한번 살펴보면서 이들을 따라가야지만 본전까지 올릴 수 있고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일상도 바쁘신데 언제 차트를 분석을 하고 수급을 체크하기란 쉽지 않잖아요. 저는 이게 본업이에요. 시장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갑작스러운 이슈나 이러한 변동성이라든지 차트 분석을 실시간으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실시간으로 이 분석을 하고 우리 HLB 주주님들이 계신 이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타점 확실하게 짚어드리고 있단 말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면 지금 손실 조금이라도 덜 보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정보 공유 받으셔야겠죠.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위 상단 보시면 제 번호가 하나 띄워져 있을 겁니다. 010-5073-7491 이 번호로 H 또는 EH라고 문자 하나 남겨놔 주시면 발빠른 대응 하실 수 있게 입장 도와드리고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대처 조금이라도 늦으면 손실만 더 볼 수 있는 구간인 만큼 빠르게 문자 남기셔서 정보 받아가시고 수익 극대화 한번 시켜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선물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물은 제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는 진짜 소중한 선물이고요. 그 선물은 이제 세력들이 매집을 막 마치고 본격적으로 올리기 직전 구간에 있는 급등 유력 세력주예요.
다들 아시다시피 원전 기업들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트럼프 행정부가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을 4배 확대하겠다고 서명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선발주자였던 두산 에너빌리티가 3배 이상 급등하면서 후발주자인 이 원전과 AI 관련주들이 계속 계속 뜨고 있잖아요. 근데 그래도 아직 뜨지 않은 이 원전과 AI에 공통으로 관련된 종목이 하나 남아있는데, 요즘 AI 시대가 발전하면서 원전 다음으로 AI 구현을 위해서는 필수로 있어야 하는 기술인 이 냉각 관련주예요. 세력들은 벌써 저점에서 매집을 끝마치고 본격적으로 올리기 직전 구간에 있고요. 그만큼 빠르게 저점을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 10%, 20% 수익 볼 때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종목으로 200%, 300% 이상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만큼 이 선물 놓치시면 진짜 후회하실 종목이에요. 일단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AI 관련주들 주가가 상승하고 있고 이재명 대통령이 100조를 투자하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 AI 산업이 지속 성장 중인 추세인데, 성장을 하려면 이 데이터 센터를 증설을 하고 24시간 전력이 공급이 돼야 돼요. 근데 24시간 전력이 공급이 되면 열이 크게 발생을 하잖아요. 이 열을 처리하려면 이 냉각수가 필요한데, 이게 없으면 AI 산업과 원전들이 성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냉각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 냉각 시스템이 중요한 이유, 일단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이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에 냉각 기술이 또 재조명이 됐습니다. SMR 차세대 이 원자로의 필수 요소로 꼽히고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나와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한전기술, BHI, 우리기술, 우진 이렇게 있지만 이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아직 주목을 받지 않은 이 회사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 다른 냉각주들은 이미 다 오를 대로 올랐지만 아직 뜨지 않은 이 세력들이 진입하고 있는 이 종목, 강하게 튀어오를 이 종목 유일하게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일단 시총은 2,800억의 회사고요. 유통비율 35%의 품절주입니다. 이 품절주란 주식 유통 물량이 적은 주식을 말하는데, 안 그래도 적은 이 물량 대부분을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전부 매집을 해 손에 쥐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유통 물량을 조금만 사줘도 주가를 가볍게 폭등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섹터, 여기 국내 냉각 테마주입니다. 이 종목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안겨드릴 수익은 최소 400% 이상이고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 세력들이 이 저점에서 매집을 시작해 주가를 올린 다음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하고 박스권을 형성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매집을 마무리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 박스권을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드릴 종목이 이 종목처럼 지금 이 구간에 와 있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저점에서 이 매집을 끝마치고 있는데 그만큼 저희 구독자님들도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게 제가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릴 거고, 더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발빠르게 진입을 하셔서 미리 이 저점부터 대응을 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원전주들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못하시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아직 주목을 받지 않은 이 종목, 세력들은 매집을 끝마치고 있는 이 강하게 TO를 1만 남은 이 종목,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선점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일단 이 종목은 스윙으로 타점 대응 도와드릴 테마주고 예상 수익률은 최소 400% 이상입니다. 타점은 제가 하나하나 다 도와드릴 거고 직접 핸들링도 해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수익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위 상단에 보시면 이제 제 번호가 하나 나와 있어요. 위 상단 제 번호에 냉각, 이 냉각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려 이 저점에서 선점을 하시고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매수가랑 목표가 정확하게 가격으로 말씀드릴 거고, 이 냉각에 관한 어떤 재료가 있는지 자료들을 기초적인 것부터 일정까지 다 남겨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